교회와 성당의 차이를 알아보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교회와 성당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교회와 성당은 기독교에서 사용되는 두 가지 다른 용어인데요. 종교적 의미와 건축적 특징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 교회는 기독교 예배와 종교 행사가 이루어지는 장소를 가리킵니다. 교회는 종교적인 의식을 위한 모임을 위해 사용되며 종교적 가르침, 예배, 성례, 교회 활동 등이 이루어집니다. 교회는 종교 단체나 지역사회의 크기와 필요에 따라 다양한 크기와 스타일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작은 교회는 지역사회의 소규모 모임을 위해 사용되고 큰 교회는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을 수용합니다. 건축적으로 교회는 다양한 스타일과 디자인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일부는 작고 간소하며 현지 건축 양식에 따라 만들어지고 다른 교회는 장엄하고 세련된 석조 건축물로 건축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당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성당은 주교가 권위를 두는 대형 기독교 교회를 가리킵니다. 성당은 특정 교구나 지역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으며 해당 지역 내에서 종교적인 권한을 행사합니다. 주로 교구의 주교의 주재로 예배가 진행되며 대부분의 성당은 교황의 인정을 받은 성당입니다. 성당은 종종 크고 장엄한 건축물로 지역의 상징적인 건축물로서 문화적, 예술적 가치가 높습니다. 대부분의 성당은 교회보다 더 큰 공간과 세련된 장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교회는 예배와 종교 행사가 이루어지는 장소를 가리키며 크기와 스타일이 다양하다. 성당은 대형 기독교 교회로 주교가 권위를 두는 곳으로 종종 크고 장엄한 건축물로 건축되며 교구나 지역의 종교적 중심지로 기능합니다. 본문의 블로그에 알고리즘 수업과 인공지능 수업 내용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과 같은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